오늘 잼못타 3편을 할 거고요. 옆에서 할아버지가요, 뭐 듣기 때문에요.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조금만 조용히 해요.
응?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요 정도만 줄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갈게요.
왜? 언제 안 받아 전화 통? 어? 내가 머리 감으라고
잠깐만요.
전화.
여러분들 다시 시작했는데요. 누나가요 노래를 불러요.
야야야.
괜찮으세요?
야야야.
유튜브에서 봤기 때문에요. 좀 하긴 해요. 누나가 노래 부르는 게 짜증나요. 여기에서 떨어지면 저기 하얀색으로 가네. 그 사람 지금 하얀색으로 갔어요. 행운을 빕니다.
머리뿌리 솟아
뭐야, 이거야?
넌 내 왕관이 되지. 둥둥둥둥 진짜는 배울라. But I love it. 비로소 완벽해진
아, 누나가 노래 부르는 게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도요. 그냥 알아주세요, 제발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신 사과하겠습니다.
야야야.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딘지 모르는데 뭐. 이거다. 오케이. 유치하게 요구할 수도 있어요.
난 어색함이 너무 싫어.
아까보다 누나 뭐 학교회를 하는데요. 그거 연습하겠다고 저거.
너와 나
가란 말이야? 가란 말인데요? 아, 진짜 사요나라잖아. 이거 어떻게 깨요? 거기서 다시 봐요. 아까 저기에서요, 4번 정도 해가지고요, 여기까지요, 겨우 왔어요. 응? 와, 나 깜짝 놀랐다. 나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떨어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무서워. 보라색까지는요, 난생 처음으로 와봐요. 응? 여기 있는데? 어.
지난해 K2 흑표 전차, K9 자주포, FA-50 경공격기 등 최대 20조 원대의 한국산 무기를 구매한 폴란드가 소형 전술 차량까지 도입하며 K방산의 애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8월 14일 폴란드 국영 방산업체 PGZ는 우리나라 기아자동차가 생산하는 한국형 소형 전술 차량 400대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규모는 우리 돈 약 4천억 원에 달합니다. 납품 시기는 내년부터 2030년까지며 생산은 PGZ 자회사 로소막에서 생산됩니다. 계약 조건에는 폴란드에서 차체 제조부터 부품까지 생산하고 다양한 기술도 이전해주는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형 소형 전술 차량은 폴란드 기갑부대에 투입될 폴란드군용 구형 차량인 호커를 대체할 예정입니다.
서준아, 다음 주에 먹으려고 그랬더니 아빠가 오늘 시켜서 먹으래.
응? 응.
오늘서 시키래.
뭘?
응?
아빠 치킨 시켜 먹으래?
어.
아빠 시켜주신대?
아니, 와가지고.
나도 벗었으니까 한마디만 할게요. 행복하냐? 중대장님! 바쁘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바뀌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달라는 거예요. 그 쉬움을 못 해줍니까? 지금 장 맹장들, 1, 2등병대, 야들 아무도 막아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중대장을 포함해서 모든 부대원들이 다 보면서도 못 본 채 있어요.
길이 없다.
그때는 그게 그대였으니까. 근데 지금 안 그러잖아요. 제발 좀 기다려주자고요.
여기 어디로 해야 돼요?
그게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안 그리나요, 중대장님?
어떻게. 여기에서.
네, 책임질게요. 뭐 100번이라도 지라면 줘야지. 내 옷부터 벗을까요? 그래, 벗지 뭐.
나도 벗었으니까 한마디만 할게요. 행복하냐? 중대장님! 바꾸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바뀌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달라는 거예요. 그 쉬움을 못 해줍니까? 지금 상병장들, 1, 2등병대, 야들 아무도 막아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중대장을 포함해서 모든 부대원들이 다 보면서도 못 본 채 있어요. 그때는 그게 군대였으니까. 근데 지금 안 그러잖아요. 제발 좀 기다려주자고요.
이거 어떻게 가요?
뭐 그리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안 그리나요, 중대장님?
나왔습니다. 우익수였던 조수영 선수는 좌익수로 수비 위치를 옮겼고 김재환 선수가 빠졌습니다.
네, 책임질게요. 뭐 100번이라도 체험해야지. 내 옷부터 벗을까요?
아, 너무 크게 해가지고요.
야, 하연아.
오늘 아빠가요 치킨 시켜주신다고요.
하연아. 하연아, 이리 와봐.
와, 여기 이제 팀보다까지 왔어요. 아, 저 빨리 가요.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여기까지 와가지고 해야 돼요. 왜냐면요, 여기까지 오는 게요 힘들어요.
야, 하연아. 하준아. 누나하고 의논해서 먹고 싶은 거 할아버지한테 얘기해.
잠깐만요.
응.
여기까지 일단 와 있어. 왜?